안녕하세요. 동탄대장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동탄 이신도시 중앙부에 위치한 리베라씨씨를 보고 계십니다. 동탄은 국내 최대 신도시로서 경부와 용서고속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현재 동탄 일 십삼만 명, 동탄 이 이십삼만 명, 총 삼십육만 명, 동탄 이가 이십구만 명으로 계획 중이니까 총 사십이만 명의 도시가 될 예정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국내 최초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도와 같이 광비콤 일 점 이 킬로미터가 지하화됩니다. 아직은 동서가 나눠져 있고 경부고속도로 서쪽 모습입니다. 여기 위치는 원래 원룸 형태의 주상복합이었는데 작년 십이월 삼십 평대 주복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위로 반도 오 차, 동원 삼 차, 파라곤이 보이네요. 다시 경부지하화 공사 현장입니다. 상판 작업, 일명 뚜껑이라고 하죠. 많이 덮였습니다. 이 뚜껑이 덮이면 동탄역은 동과 서가 만납니다. 세느강은 좌우를 나누고 경부는 동탄역을 나누고 있지만 이십삼 년도에 광비콤은 하나가 될 예정입니다. 견우와 직녀가 만나듯 이 뚜껑 위에서 사람들이 걸어다니겠죠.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위락부지 유흥상권입니다. 지금 경부고속도로 차가 지나다니는 곳에 유흥상권이 들어옵니다. 정확하게는 여덟 개 필지가 위락, 유흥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상권의 꽃은 유흥입니다. 동탄 일, 남광장, 북광장이 활발한데 동탄 일보다 훨씬 큰 동탄 이에는 유흥부지가 아주 적습니다. 동탄 이 유흥부지는 동탄 일 빨간색에 비해서 콩알 크기 파란색입니다. 그만큼 희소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뚜껑이 덮이는 그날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듯이 동탄역은 동과 서가 만나게 되고 유흥부지 입찰을 시작할 것입니다. 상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씨 십사 동탄역 그란비아스타 헤리엇 이마트 트레이더스입니다. 저 멀리 리베라씨씨의 벚꽃이 이쁘게 펴있네요. 여기 씨 십사는 주상복합으로 총 사백칠십사 세대입니다. 공공분양으로 올해는 분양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란비아스타입니다. 이십이 년 사월 준공 예정입니다. 사십이만 명, 현재 삼십육만 명의 도시에 제대로 된 대형 스포츠센터가 없는데요. 확정된 것만 말씀드리면 수영장, 서핑장, 스킨스쿠버, 피트니스, 찜질방, 스크린 골프, 스크린 야구, 락볼링장, 대형 패밀리 체험시설, 대지 면적 약 오천이백 평, 건축 면적 약 이천오백 평, 주차대수 팔백구십오 대로 동탄이 최대 규모입니다. 여지껏 경험해보지 못한 사이즈로 운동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긴 이마트 트레이더스입니다. 이십이 년 오월 완공 예정입니다. 동탄이 대형마트가 딱 하나 있습니다. 영천동 하나로마트가 작년에 오픈했는데요. 여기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들어오면 생활 편의성이 훨씬 더 좋아지겠죠. 여긴 동탄역 헤리엇 씨십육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 입주 예상되고 있고 이십 년 유월에 분양을 했고 오만 육천사십칠 개가 청약통장 접수되어서 동탄 역대 최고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번 달에 분양하는 대방 이 차 디에트르가 이 기록을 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동탄대장 롯데캐슬로 가보겠습니다. 롯데백화점 먼저 보시고요. 국내 최대 신도시인 동탄에 아직 지하철도 없고 백화점도 없는데요. 올해 칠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롯데와 라스 사이로 트램 정거장 일공칠 역과 이공일 역 두 개가 생겨서 동탄 주민들 대부분이 트램을 타고 백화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은 집값에 반영이 될 것이고 지티엑스, 제이 외곽, 트램, 인덕원선 등 교통 호재로도 동탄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백화점과 롯데캐슬 상가가 연결된 모습이고요. 현재 롯데캐슬 사십일 평형 호가가 이십억입니다. 후덜덜하죠? 롯데백화점과 더불어 랜드마크 빌딩, 고층 업무시설 빌딩도 생기면 정말 멋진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동탄역의 단면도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동탄대로는 트램 노선이 이미 깔려 있습니다. 잔디가 있는 곳에 트램이 지나다닐 길입니다. 십 년 묵은 사골 동탄 트램이 빠르면 이십삼 년에 착공을 시작하고 빠르면 이십칠 년에 준공이 되면 유럽 느낌이 나겠죠. 트램 설치 계획이 발표될 때마다 정거장 인근 아파트 값이 덜썩덜썩 거렸습니다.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 보면 동화성 세무서가 사월 초에 개청을 했습니다. 추가로 동탄역의 유효수요의 주동선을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 화살표 라인이 주 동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시범단지에서 나오는 길과 왼쪽 아파트에서 나오는 큰 길이고요. 위쪽은 상업시설과 롯데백화점, 라스, 업무시설과 트램 정거장 두 개가 생깁니다. 아래도 동일하게 업무시설도 있지만 유흥이 가능한 곳이라는 점, 아래 빨간색 화살표 라인이 주 동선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을 주목하셔야죠. 그리고 올해 시월에 입주하는 예미지 삼 차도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사백구십팔 세대, 오피스텔 이백오십팔 실, 주상복합이라 에비뉴스완이란 상가도 있습니다. 뒤쪽은 동탄 테크노밸리로 이천삼십 년에는 상주인구 이십만 명 예상되고 있습니다. 뚜껑 뒤 경부고속도로가 있고 그 뒤로 반도 육, 칠, 팔 차가 보입니다. 경부 지하화와 인덕원선 연장의 수혜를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버스터미널 부지입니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시죠. 동탄역을 중심으로 광비콤을 드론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국내 최대 신도시인데 아직까지 없는 것이 많고 대중교통, 택시, 대리도 부족한 도시입니다. 아직까지 구도시 대비 불편한 점이 많은데요. 하지만 굵직한 교통 호재와 생활 편의시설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백화점 오픈하고 이십삼 년도에 경부 뚜껑 덮이고 유흥 포함 고층 업무시설들 들어옵니다. 교통 호재는 제이 외곽순환도로 이십삼 년 완공 예상되고 이십오 년이나 이십육 년도에 지티엑스 개통되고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도에 인덕원선 연장되고 빠르면 이십칠 년에 트램 다니고 내년에는 스포츠파크몰 그란비아스타, 이마트트레이더스, 호수공원에는 루나갤러리 라크몽 그랑파사주까지 전 동탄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합니다. 그리고 이름도 동탄대장으로 지었습니다. 동탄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할 예정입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동탄대장으로 이름을 정한 세 가지 이유는 첫 번째, 손님들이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았고, 둘째, 동탄에서 부동산을 아주 오래 할 예정이며, 셋째, 하는 김에 동탄에서 대장이 되고 싶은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